제주도 같아.
근데 지금 거의 그냥 똑같아.
자기 거다.
그리고 원래 내가 앞니가 벌어지고 이렇게 틀어.
그래. 양월스.
우리 근데 뭐 하지?
하고 이제 시장 한번 가야지. 아니 내가 그때 가족들이랑 왔을 때 언니가 닭강정 사왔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야.
너무 맛있어.
청포도 이때까지 먹어본 닭강정이 제일 맛있었어.
진짜?
어.
닭강정 강원도.
근데 우리 닭강정
네. 얘네 빨리 와야 되는데?
어?
음.
민기랑 혜진이도 막 이러고.
와, 여기 진짜 이쁘다. 또 따라줄 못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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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계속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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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 다슬기만 사용하면 돼.
이가 닭강정?
나는 저 해장국 이가
아, 아니 저기 닭강.
나 여기였던
이가 닭강정 거기 맞아. 사람도 많이 있었어?
어, 사람 많은데?
거기야 거기 진짜 맛있어. 거기 맛있어.
어떻게 시켜?
이거.
아, 바로 나온 거야? 바로 나온 거야? 안녕히 계세요.
애기야.
왼쪽에 보이시는 건물 2층으로 가시면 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라라따. 어디 보자. view가 얼마나 좋은지 볼까?
에라이.
어? 강view라 그랬는데? 어? 불 어디서 켜?
아니, 사람들이 좋은 view를 다 했나 봐, 이미.
아, 여기다.
야, 여기 침대 두 개 따로 다 있어.
어?
거기서 보여?
아니?
화장실도 두 개야? 완전 좋은데?
오.
아,
근데 뭐 view가
좀 높은 데로 할 걸 그랬다. 저번에 나 가족들이랑 왔을 땐 되게 좋은 데로 줬는데.
진짜 되게 그냥 심플하게 아무것도.
어,
아, 거기는 개 비싸잖아.
10만 원짜리가 이런데 비교가 되나?
하지만 열심히 찍어본다.
손부터 닦고 놀자.
그래. 기대가 된답니다요.
맛있겠다, 근데.
그렇게 해도 되는 거야?
안 될 것 같아, 이거.
아니야, 근데 내가 이미 땄어. 따서 괜찮아.
그래?
이거 이렇게 하고 이걸 누르면 된다던데. 여기를.
짠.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어.
수고했어, 언니.
그냥 한 입에 다 넣어요, 언니.
그래? 그냥 이거 너무 통 배추 같은데?
짜줘.
간장은 너무 짜고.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건 무슨 맛인 거야? <laughs>
그냥 배추 맛인데?
하영이랑 소원이 이런 거 매운 거 이런 거 좋아하더라고.
이래서 맛있다.
간이 돼서 가능해.
어, 너무 커.
가능해.
아, 너무 큰데.
야, 마실 사람 푹 들어갔어.
너무 가볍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
우선 100만 원을 내놨고
음.
응?
아니, 총 식대는 얼마야?
얼마를 했지 내가? 식대 사람이 없고 이거 먹으니까 맛도 안 나.
소식자. 이건 소식자 간식이야.
이거 너 사실 다 깠어.
걔네는 이거 하나 먹고 배불러 하지 않을까?
솔직히 홀을 깎으면은 홀은 그냥 1월.
몇 명 했는데, 너네?
우선 기본 200명.
200명?
근데 거기서 추가로 몇백 명 더 올 수도 있는 거는 뭐 얘기해놓으면 될 것 같고.
응.
그리고 그 인원이 돈 내고 피팅비 내고 하는 거.
와, 진짜 이쁘다.
맞지?
<laughs> 어.
맞지? 약간 외국에 온 느낌인데?
약간 안개. 어, 외국에 온 느낌.
영국 같아, 영국.
이거 목살이다.
네. 와우.
너무 크네요. 으아!
와, 엄청 커.
엄청 크다.
느낌 있지?
어, 진짜다, 진짜다. 색감이.
고생하셨습니다. 따라라라라.
어. 와, 고추 맵다. 아이고. 맛있지?
음.
그래, 맛있어. 그거 맛있어요.
끝났어. 밀렸어, 그냥.
좋아해.
자, 여러분.
짠, 짜라짜라짜라짠.
짠. 아, 시원해.
우와. 우리 그때 제주도 갔을 때 그 영상은 살아있지?
응.
인기 많아요, 그거?
아, 없어. 이거 내가 먹어보겠어.
케일인가?
그게 케일 아니야?
케일이야? 케일은 그냥 먹으면 맛이 없잖아.
청양고추 먹어본 사람.
나 이빨이 안 뜯어져가지고.
매워?
이걸 이렇게 접어서 먹어봐야지.
안 매워. 괜찮지?
이거 갖고 와서 밥 먹네. 이거 명이 아니야?
맛있어?
음,
무슨 맛이에요?
풀.
나는 이런 거 막 이것저것 다 사가지고 그 한약 맛 나는 거 있잖아,
맛있어.
나 그거 싫어.
당귀. 나 그거 되게 좋아하는데.
반 접어서 크게 싸니까 맛이 엄청, 근데 먹기가 힘들어. 커서.
우리는 옛날부터 그렇게 먹어서 그런지 다 잘 먹어.
맛있다.
맛있어요?
한 쌈 더 해야겠어.
왜?
난 쌈 크게 싸 먹으니까 맛있는데?
근데 나는 이거 맛을 별로 안 좋아해.
갑자기 또 가는 거지?
맞아. 시간 되면 가는 거지.
좋아. 음.
맞네.
그래서 조금 시간이 안 맞아서.
나 이 열무김치 너무 맛있어.
그 국물도 맛있죠?
응. 고기가 너무 맛있다.
응.
준영이 하나 찍어줘라, 야. <laughs>
찍어줘? 이렇게 입만 나오게 찍을게. 원래 이거 손에 들고 먹어야 된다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 맛이 어떠신가요?
평범한데 보이는 건?
맛있게 생겼다.
그치? 짠, 짜라란.
소맥을 집에서 안 들고 우린 여기다가 넣잖아.
나 이러고 지금 찍고 있어. 어때? <laughs> 내 얼굴 못 쓸 것 같아. <laughs>
어, 국수도 있어? 스크램블 좋아해요.
한번 찍을게요. 여기 되게 좋은데? 괜찮은데? 안 찍히고 있었나 봐.
얘 다시 내렸는데.
어쩔 수 없지 뭐.
했는데?
아, 그래? 그럼 찍힌 건가?
아, 잘못 봤나?
근데 오늘은 좀 별로 안 빵빵해 보인다. 너 왜 그렇게 쳐다봐?
진짜 파는 샌드위치 같아. 그래서 먹는 게 다 떨어져가지고 그랬었던 것 같아.
50분쯤 나가면 되지 않을까? 과일도 먹고 디저트도 먹어야 된단 말이야.
천천히 먹는.
면은 별로야.
여기다
국물은 맛있어. 갈비 맛있다.
진짜? 부드러워?
갈비 맛있어.
갈비 한 덩어리.
부드러워.
근데 가는 길, 기차가 가는 길에 지연되진 않겠지?
가는 길에도 지연될 수 있어.
응?
조금 조금씩 그렇게 10분, 뭐 5분, 10분 늦췄으니까.
그렇게 많이 늦진 않겠지?
응.
아니면 내려 택시 타야겠다.
응.
기차도 무궁화호밖에 없고.
우와, 또 언제 타고 가?
소식자 이러면서 올리려고 그러지. <laughs> 저것도 남길 것이다. 뜯었으면 안 됐는데, 맞지?
나도 어렸을 때 여기다가 뜨거운 물을
몇 시야?
저는 못 해봤네.
나 친구들 약간 이거는 아, 진짜? 아닌데? 아, 궁금하고.
근데 도식은
내려서 뛰어야겠다. <laughs> 이랬는데 20분 지연. <laughs>
나 앉아 있어.
오, 이제 나가요. 잘 있어, 영월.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지치고 힘들 때 내가 너의 손잡아줄게. 배우님이 시인님의 손 영원히 손잡아줄게. 축하합니다.